몰입 효과. 무엇을 해야 하는지가 명확하니 망설임이 줄고 에너지가 낭비되지 않는다. 몰입은 방향을 잃지 않은 집중의 흐름 속에서 오래 지속된다. 구체성은 몰입의 시동 버튼이다. 계획은 단어로 세워지지만 몰입은 행동으로 완성된다. 모호함을 지우면 에너지가 모인다. 명확한 실행 포인트가 몰입의 길을 연다. 이. 진정성 전략의 진짜 목적 확인. 전략은 도표 위에서 세워지지 않는다. 그 시작은 언제나 한 문장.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 여기서 시작된다. 진정성은 전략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엔진이다. 형식적인 기획은 계획표에만 남지만 진심 어린 전략은 실행력으로 변한다. 매출을 올리기 위한 계획은 단기적이지만 고객의 신뢰를 높여 장기 관계를 구축한다는 목적은 사람들의 마음에 흔적을 남긴다. 진심이 방향을 잡아줄 때 몰입은 더 이상 피로가 아니라 의미의 연장선이 된다. 의미가 클수록 집중의 깊이도 깊어진다. 몰입 효과. 왜가 분명할수록 어떻게는 흔들리지 않는다. 진짜 이유를 아는 사람만이 끝까지 몰입할 수 있다. 진정성은 전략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엔진이다. 왜가 분명할수록 어떻게는 흔들리지 않는다. 형식은 몰입을 흉내낼 수 있지만 진심은 몰입을 지속시킨다. 목적이 명확할 때 집중은 방향을 잃지 않는다. 삼. 적절성 타이밍과 맥락 맞추기. 아무리 좋은 전략도 때를 놓치면 빛이 흐려진다. 몰입은 타이밍 위에서 산다. 적절한 순간이 그 문을 연다. 아무리 훌륭한 계획이라도 맥락이 맞지 않으면 마음이 따라오지 않는다. 팀이 필요한 시점이라면 큰 과제보다 작은 성취를 먼저 꺼내야 한다. 그 한 번에 해냈다. 가 다음 몰입의 불씨가 된다. 몰입은 강요가 아니라 리듬이다. 때로는 흐르기 위해 쉬어야 하고 때로는 오래가기 위해 작게 움직여야 한다. 적절한 과제와 적절한 순간이 맞아떨어질 때 집중은 자연스러운 호흡처럼 이어진다. 몰입 효과. 과제가 시에 적절하면 집중은 억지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일어난다. 리듬을 탄 전략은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몰입의 흐름 속으로 끌어들인다. 적절한 순간은 몰입의 문을 연다. 몰입은 강요가 아니라 리듬이다.
시의적절한 과제가 자발적 집중을 이끈다. 타이밍이 맞을 때 전략은 살아난다. 사. 균형성. 과정과 결과의 조화로운 칭찬. 몰입에서 중요한 것은 속도보다 방향, 결과보다 리듬이다. 결과만 바라보면 숨이 가빠지고 과정만 바라보면 길을 잃는다. 균형은 몰입의 지속력을 만든다. 결과는 목표의 증거이고 과정은 성장의 기록이다. 둘 중 하나만 칭찬하면 마음은 흔들리지만 두 가지를 함께 인정하면 에너지는 안정된다. 이번 보고서는 완성도가 높다. 하지만 꾸준한 리서치가 더 빛났다. 이 문장이 전하는 것은 단순한 평가가 아니라 노력과 성취가 공존하는 리듬이다. 성과의 빛과 과정의 그림자가 조화를 이루면 팀은 지치지 않는다. 그 안정된 리듬 속에서 몰입은 오래 지속된다. 몰입 효과. 성과와 노력을 함께 인정하면 팀의 에너지가 안정되고 몰입은 길고 고르게 이어진다. 균형은 몰입의 지속력을 만든다. 결과는 빛이고 과정은 그 빛을 통과시키는 창이다. 성취와 노력의 리듬이 맞을 때 몰입은 지치지 않는다. 균형 잡힌 시선이 팀의 몰입 에너지를 지킨다. 몰입의 다섯 리듬. 몰입은 계획이 아니라 리듬이다. 그 리듬은 다섯 가지 결로 이어진다. 구체성으로 시작해 진정성으로 깊어지고 적절성으로 호흡을 맞추고 균형성으로 지속을 얻으며 마침내 성장성으로 도약한다. 일. 구체성. 목표와 실행의 선명한 출발. 몰입은 추상에서 태어나지 않는다. 무엇을, 언제, 어떻게 할지 정하라. 시장조사 핵심 키워드 열 개, 경쟁사 비교표. 그 구체적 문장이 방향을 만든다. 모호함을 지우면 에너지가 모이고 집중은 흔들리지 않는다. 몰입 효과. 명확한 실행 포인트가 에너지 낭비를 줄인다. 이. 진정성. 전략의 진짜 목적 확인. 전략의 중심에는 늘 한 문장이 있다. 왜 이 일을 하는가? 형식적 목표는 사람을 움직이지 못하지만 진심이 담긴 목적은 사람을 움직인다. 매출보다 신뢰, 경쟁보다 의미를 둘 때 몰입은 방향이 아니라 신념이 된다. 몰입 효과. 왜가 분명할수록 집중의 깊이가 커진다. 삼. 적절성 타이밍과 맥락의 리듬. 좋은 전략도 때를 놓치면 흐름을 잃는다. 팀이 지쳤을 땐 작은 성과부터 제시하라. 지금 여기의 속도가 몰입을 살린다.
몰입은 강요가 아닌 리듬이며 리듬이 맞을 때 집중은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몰입 효과 시의 적절한 과제가 자발적 몰입을 만든다. 사. 균형성 과정과 결과의 조화. 성과만 보면 마음이 지치고 과정만 보면 길을 잃는다. 결과도 훌륭하지만 준비 과정이 더 빛났다. 이 말 속에는 안정과 신뢰가 함께 있다. 결과의 빛과 노력의 그림자가 조화를 이루면 몰입은 부드럽고 오래 흐른다. 몰입 효과 팀이 안정된 에너지로 집중을 이어간다. 오. 성장성 다음 도약으로 이어지는 몰입. 좋은 전략은 끝이 아니라 출발점이다. 칭찬이 위로가 아니라 동력이 되듯 몰입도 다음 단계를 부르는 힘이어야 한다. 이번엔 잘했으니 다음엔 더 자신있게 해보자. 이 한 문장이 몰입을 순환으로 바꾼다. 몰입 효과 성취가 새로운 도전으로 이어져 몰입은 스스로 진화하는 구조가 된다. 몰입은 거창한 기술이 아니라 정직한 리듬과 반복의 예술이다. 구체성으로 방향을 잡고 진정성으로 불을 붙이며 적절성으로 흐름을 조율하고 균형성으로 호흡을 유지하고 성장성으로 다음을 이어간다. 그때 몰입은 한때의 집중이 아니라 살아있는 습관이 된다. 오. 성장성 다음 단계로 이어지는 전략. 전략은 끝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그 끝은 늘 다음 시작의 문턱이 되어야 한다. 한 번의 성공이 마침표가 되면 몰입은 식는다. 그러나 성공이 다음 단계의 불씨가 되면 몰입은 스스로 타오른다. 좋은 전략은 결론이 아니라 연결이다. 이번 프로젝트 성공 다음 분기엔 해외 시장까지 확장. 이 한 줄 속에는 성과에서 성장으로 이어지는 리듬이 있다. 단발적인 목표가 아니라 자기 확장형 구조. 그 안에서 몰입은 끊기지 않고 순환한다. 몰입은 파도와 같다. 한번 밀려온 에너지가 다음 파도를 만들어낸다. 전략이 연결되어 있을 때 몰입은 끝나지 않는 연속의 에너지로 변한다. 몰입 효과. 몰입은 끝나지 않고 연속된 동력으로 확장된다. 하나의 성과가 다음 도전의 발판이 되어 집중의 흐름은 점점 커지고 깊어진다. 좋은 전략은 결론이 아니라 연결이다. 성과가 다음 도전을 부를 때 몰입은 순환한다. 성장형 전략은 에너지를 끊지 않고 확장시킨다. 끝을 내는 전략보다 이어가는 전략이 더 강하다.
이십사 시간 몰입 일 구체성 하루의 명확한 목표 설정. 몰입은 하루의 시작에서 결정된다. 무엇을 언제 얼마나 깊게 할지를 정하지 않으면 시간은 흩어지고 마음도 함께 흩어진다. 계획은 하루의 지도이고 몰입은 그 길 위의 걸음이다. 아침에 하루의 구체적 좌표를 세워라. 오전 구 십일 시 자료조사. 오후 이 사 시 기획안 작성. 저녁 여덟 시 운동과 정리. 이 단순한 표식이 하루의 리듬을 만든다. 명확한 계획이 있으면 시간은 적이 아니라 동료가 된다. 집중은 방황하지 않고 하루의 흐름은 선명한 선이 된다. 몰입 효과. 무엇을 해야 하는지가 분명하니 이십사 시간의 흐름이 정돈된다. 모든 시간이 목적을 갖고 흘러가며 하루는 보낸 시간이 아니라 쌓인 시간이 된다. 계획은 하루의 지도이고 몰입은 그 길 위의 걸음이다. 시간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설계되는 것이다. 명확한 좌표가 있을 때 집중은 길을 잃지 않는다. 하루가 선명해질 때 몰입은 자연스러워진다. 이십사 시간 몰입, 이 진정성 하루를 쓰는 이유 확인. 하루는 해야 할 일의 목록이 아니라 내가 왜 살아가는가를 실천하는 무대다. 해야 하니까 한다는 말에는 방향이 없지만 왜 하는가를 아는 사람은 방향을 잃지 않는다. 이유가 분명한 하루는 피곤해도 꺼지지 않는다. 아침의 계획이 마음의 의미와 닿을 때 루틴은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 된다. 이 프로젝트는 나의 성장과 팀의 신뢰를 함께 만든다. 이 한 문장이 하루의 모든 행동을 지탱한다. 진정성은 몰입의 연료다. 외부의 압력으로 움직이는 하루는 쉽게 지치지만 내면의 이유로 움직이는 하루는 조용히 타오른다. 몰입 효과. 하루 루틴이 의미와 연결되면 피로 속에서도 몰입은 꺼지지 않는다. 해야 하는 일이 하고 싶은 일로 바뀌며 집중은 지속성을 얻는다. 진정성 없는 하루는 방향을 잃고 이유 있는 하루는 끝까지 간다. 해야 해서 하는 일은 소모지만 의미가 있는 일은 에너지다. 진심은 몰입의 연료이며 이유는 집중의 불씨다. 오늘의 이유를 아는 사람만이 내일의 리듬을 만든다. 이십사 시간 몰입 삼. 적절성 시간 맥락 맞추기. 몰입은 얼마나 하느냐보다 언제 하느냐에서 갈린다. 집중의 파도는 하루에도 여러 번 밀려오고 물러난다. 그 흐름을 거스르면 피로가 쌓이고 그 흐름을 타면 에너지는 오래 간다.
리듬을 아는 자는 시간을 다스리고 모르는 자는 시간에 쫓긴다. 모든 일을 한 그릇에 붓으면 하루는 금세 넘친다. 시간은 그릇이고 일은 물이다. 한 번에 다 담으려 하면 넘치지만 맥락에 맞게 나누면 맑게 흐른다. 집중이 잘 되는 오전엔 분석과 사고의 일, 피곤이 오는 오후엔 회의와 정리의 일, 밤엔 회복과 성찰의 시간을 둔다. 이 단순한 배열이 몰입의 흐름을 만든다. 몰입 효과. 하루의 리듬과 타이밍이 맞춰지면 에너지가 낭비되지 않고 효율적으로 순환한다. 몰입은 무리한 힘이 아니라 흐름 위에서 자연스럽게 지속된다. 시간의 리듬을 아는 것이 집중의 기술이다. 모든 시간에는 어울리는 일이 있다. 적절한 배치는 하루를 흘리지 않고 흐르게 만든다. 몰입은 억지가 아니라 조화에서 피어난다. 이십사 시간 몰입, 사 균형성 일 휴식, 자기관리의 조화. 몰입은 쉼을 모르는 열정이 아니라 멈춤을 아는 지혜에서 피어난다. 집중과 회복 성과와 자기 위로는 서로 맞물린 두 개의 바퀴다. 한쪽만 돌리면 넘어지고 둘 다 굴러야 하루가 부드럽게 흐른다. 몰입은 힘으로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리듬으로 이어가는 것이다. 구십 분 몰입 후 십 분 산책. 성과를 기록한 뒤 스스로에게 잘했어 한마디. 이 단순한 균형이 하루의 긴장과 피로를 정리한다. 하루는 달리기와 숨 고르기의 반복이다. 몰입의 정점에 이르려면 이완의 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때 뇌는 정리하고 마음은 충전된다. 몰입 효과. 일 휴식, 자기관리의 균형이 잡히면 에너지가 과열되지 않고 하루 내내 안정적으로 집중이 유지된다. 몰입은 끊어지지 않고 조용히 이어지는 지속 가능한 흐름이 된다.
몰입은 멈춤을 아는 사람의 리듬이다. 균형은 에너지를 쉬게 하고 쉬는 동안 몰입은 자란다. 일과 휴식이 호흡처럼 오갈 때 집중은 살아있는 흐름이 된다. 진짜 몰입은 계속 달리기가 아니라 계속 회복하기다. 이십사 시간 몰입 오 성장성 내일로 이어지는 하루. 몰입은 오늘로 끝나지 않는다. 집중의 흔적이 내일의 출발선이 될 때 그 하루는 완결이 아니라 확장이 된다. 오늘 몰입한 사람만이 내일을 준비한 사람이다. 오늘 배운 것을 정리하고 내일 이어갈 메모를 남기면 몰입은 끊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다음 흐름으로 이어진다. 이 짧은 연결 고리가 습관이 되고 습관이 다시 성장의 루프가 된다. 하루는 작은 단위의 성장이지만 그 하루들이 모여 지속 가능한 몰입의 궤도를 만든다. 이 반복 속에서 사람은 발전하고 몰입은 더 큰 자유로 확장된다. 몰입 효과. 하루의 몰입이 단발성이 아닌 순환 구조로 이어져 에너지가 끊기지 않고 누적된다. 오늘의 성과가 내일의 의욕을 불러오며 몰입은 시간을 잇는 성장의 루프가 된다. 오늘의 몰입이 내일의 길을 만든다. 성장하는 몰입은 하루를 넘어 흐른다. 기록은 내일을 여는 문이 되고 몰입은 그 문을 열고 나아가는 힘이 된다. 진짜 몰입은 오늘의 끝이 아니라 내일의 시작이다. 위로 일 공감성 마음의 온도를 맞추는 기술. 위로는 말보다 온도로 전해진다. 그 마음 이해한다. 그 한 문장이 얼어붙은 마음을 녹인다. 위로의 시작은 설명이 아니라 인정이다. 누군가의 고통을 덜어주는 일은 정답을 제시하는 게 아니다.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볼 줄 아는 것. 그게 진짜 위로다. 그 일 정말 힘들었겠다. 이 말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너의 감정이 존중받고 있다는 신호다. 공감은 상대의 언어로 들어가고 위로는 그 언어에 마음을 얻는다. 이 둘이 맞닿을 때 마음의 문이 열린다. 효과. 공감은 위로의 첫 단계다. 방어를 낮추고 정서적 회복으로 가는 통로를 만든다. 위로는 이해한다는 한 문장으로 시작된다. 공감은 조언보다 강하고 침묵보다 따뜻하다. 마음의 문은 이해의 언어로 열린다. 누군가를 위로하고 싶다면 먼저 그 온도에 맞춰 앉아라. 이 진정성 마음에 닿는 위로. 위로에는 기술이 아니라 진심의 온도가 필요하다. 억지로 웃거나 의례적인 말을 건네면 그 온도 차이는 금세 드러난다. 진심은 꾸밀 수 없다. 위로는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는 향기다. 가벼운 위로는 잠시의 침묵보다도 차갑다. 하지만 마음에서 우러난 말은 작은 한숨에도 따뜻한 자리를 만들어준다. 진정성은 말투보다 태도에서 드러난다. 눈을 맞추고 목소리를 낮추고 조용히 들어주는 순간 그 온도가 상대의 불안을 녹인다. 괜찮아라는 한마디보다 내가 여기 있어라는 진심이 더 큰 힘이 된다. 효과. 진정성은 위로의 신뢰를 만든다. 그 신뢰가 쌓일수록 닫힌 마음이 서서히 열린다. 위로의 본질은 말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다. 진정성은 가장 조용한 설득이다. 마음이 담긴 한마디는 백마디의 설명보다 따뜻하다. 진심이 없는 위로는 공허한 소음이 되고 진심이 있는 침묵은 이미 위로가 된다. 삼. 적절성 기다림이 만든 온도. 위로에서는 말의 순서보다 마음의 타이밍이 더 중요하다. 감정이 아직 폭풍 속에 있을 때 건넨 말은 바람에 흩어진다. 위로는 기다림의 언어다. 마음이 숨을 고를 때에야 닿는다. 상대가 충분히 울고 조용히 고개를 들 때, 그때 건네는 한마디가 가장 깊게 스민다. 위로의 적절성은 침묵과 타이밍 사이에서 태어난다. 당신이 말을 아끼는 동안 상대는 스스로 감정을 정리하고 그 공백 속에서 신뢰가 자란다.